오동추야 달이 밝아 오동동이냐, 동동주 술타령이 오동동이냐. 이야, 이 노래 제목이 오동동 타령이 얼시다. 여러분 이 노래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1955년도에 나온 노래인데 제가 이 옛날 거 들고 나올 때마다 살짝 조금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래 되면 제가 연식을 들키는 것 같아 가지고 모른 척 하는 게 나은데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거든요. 만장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만 땅을 주유천하고 있는 나그네 강호발이 올시다. 오늘은 번영했던 마산의 전통 깊은 술집거리 오동동 통술거리에 와봤습니다. 서울지방에서도 마산하면 오동동 이렇게 통할 정도로 유명합니다. 제가 옛날 군대 이등병으로 입대할 때 마산 근교의 변한 땅에서 왔다고 하니까 너 혹시 오동동 아냐? 이럴 정도로 오동동은 이 윗지방에서도 잘 알고 있더라고요. 무엇으로 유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야둔 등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졌다 쿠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는 마산의 전통 번화가였습니다. 이 주변으로 큰 어시장도 있고 또 마산의 명동인 창동거리도 있고요. 또 옆에는 불종거리와 아구찜거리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마산의 상권이 다 몰려 있습니다. 한 30년 전에는 시네마 천국이라 부를 정도로 마산의 극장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마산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출퇴근 시간 버스는 완전히 전쟁통이었고 버스를 타고 있으면 단추는 한두 개 떨어져야 정상이고 가끔 시계줄도 터지고 종점에서는 시계를 제법 주었다고 합니다. 마산에는 학교도 많았습니다. 무학여고, 성지여고, 마여고, 제일여고, 한일여고, 그리고 각종 여상, 여고만 해도 수두룩했거든요. 그리고 여고가 이렇게 많으니까 남고는 더 많았지요. 그리고 또 한일합섬과 자유수출지역의 이 산업의 역군들까지 합치면은 진짜 지금의 세대들은 절대 상상이 안 되는 정말 활력으로 넘쳤던 젊은 도시였습니다. 그 젊은이들이 이 거리를 평일도 주말도 없이 누비고 다녔다는 것이 자, 상상이 됩니까?
오늘날 이 지경이 될 것이라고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통술거리는 그냥 술집보다는 좀 더 고급 개념으로 고급 안주가 한 상이 나옵니다. 그 정도 소비를 해 주시려면 직장이 번듯해야 되고 이 젊은 층들의 사교활동도 많고 뭐 이래 돼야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까요? 정말 이렇게 사람이 없을 줄은 몰랐습니다. 간판은 수두룩하고 심지어 불도 다 켜놨는데 이토록 거리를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불과 한 2000년대 초반만 해도 저 이쪽에 공영주차장에는 조금 늦게 오면 차를 댈 데가 없어서 대난 차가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오늘날 이 통술거리는 차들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거리에 제가 윗부분 2층 3층을 찍는 게 조금 각도가 좀 안 나와서 많이는 못 찍었는데요. 찍을 필요가 없을 만큼 2, 3층은 막 전신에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공실이 된 지가 오래가 된 듯 폐허가 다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2층에도 간판이 붙어 있었지만 철수한 지 오래됐고 간판은 스티커나 글씨는 다 떨어지고 엉망입니다. 이 전통 깊은 아구찜 거리와 이 통술 거리는 이제 이 동네의 대표 상권이 아니라 그냥 일반 주택가가 됐습니다. 상가가 몇 개 좀 있는 막 그런 정도입니다. 그런 정도로 전락해 버렸는데 어쩌다 이래 마산이 엉망이 됐는지. 이게 전국적인 현상인데 마산은 과거에 화려했던 7대 도시 대비 너무 극명하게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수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제일 직접적으로는 인근의 창원이 갑자기 너무 크는 바람에 이 젊은 인구가 많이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그것도 부족해가 마창진으로 이 통합을 하는 바람에 마산에는 약속을 잡을 공간조차 사라져 버렸습니다. 저기 합성동도 심각하니까 이 오죽하겠습니까? 이 상황을 인식을 하고 있는지 마산이 창원한테 많이 삐진 상태고 지금 탈퇴를 심각하게 고려한답니다.
일종의 EU에서 영국이 빠져나왔던 그 브렉시트 막 그 느낌인데요. 뭐 지금 이게 많이 비슷합니다. 창원하고 마산하고 지금 사이도 별로 안 좋습니다. 한때 7대 도시 입장에서 마창진 통합해봤자 혜택은 없고 손해만 많다고 이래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뭐 제가 봐도 막 그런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마산에서 젊은 시절을 보냈던 제 이 시청자님들도 저 말뜻을 다 이해하실 거라 봅니다. 근데 마산이 너무 혼자 부리킬 필요가 없는 게 창원도 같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둘 다 가라앉고 있는 배에 탄 입장이 올시다. 마산은 분명히 기회가 많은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하면 이 자유수출 지역이라는 공단도 여전히 아직은 좀 살아있고, 거기 플러스 항만이 있기 때문에 물류허브로 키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바다를 끼고 있는 게 분명히 지정학적으로 유리합니다. 각종 물류창고도 들여오고 또 정유회사 이런 것도 유치해보고 이래 하면 지금보다는 몇 배는 나아질 거라 봅니다. 게다가 뭐 도섬도 좀 키워보시고 또 그 낡은 80년대식 유람선 그것도 좀 치워보고 또 예쁘게 바꿔가 용마산도 좀 잘 꾸미고 이래 해주시면 뭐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오죽하면 제가 이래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안할 정도로 답답해서 그렇습니다. 마산은 그야말로 슬럼화가 심각합니다. 그나마 개안튼 그 NC 야구장 그것도 난리가 나서 홈구장 놔두고 저 울산으로 선수들이 달라 빼쁘고, 경남대 앞도 지금 엉망이고 합성동 시외버스 터미널 그것도 영 망했고, 그 밑에 그 합성동 대형 프리몰 그 지하 상가도 막 그것도 영 파입니다. 그리고 대우백화점 그것도 얼마 전에 망해붙고 되는 게 하나 없어요. 또 육호광장 그 주변 상권도 길가에 보면 영 개파입니다. 또 한일합섬 그것도 막설한 지 오래됐고 막 그거 다 아파트나 올리고, 아유 막 여기까지 합시다.
또 있다. 부림상가 그 주변도 도대체가 사람 사는 데인가 싶고. 창원시장님, 저 마산을 영 안 챙기는 것 같은데요. 저 영상 좀 보시고 의하돈동 신경 좀 써주이소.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